의료용 로봇이 어떤 건지 대표님께서 조금 한번 알려주시면 좋겠어요.
뭐 의료용 로봇이라고 하면 이제 굉장히 좀 광범위한데요. 어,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실제 수술할 때 쓰는 로봇. 그 다음에 또 수술을 할 때 이렇게 옆에서 어, 간호원처럼 보조해주는 로봇. 그 다음에 또 수술이 끝난 환자들을 이렇게 재활할 때 쓰는 로봇. 뭐 이런 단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수술 로봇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그 산업용 로봇이랑 다르게 이거가 더 중요하다라는 게 좀 있을까요? 처음 개발 단계에서부터 차이점이.
음, 사실 산업용 로봇은 어, 어떤 자동화된 라인에서 어, 제품을 빠르게 아주 정확하게 생산하는 게 목적 아니겠어요?
그렇죠.
그리고 사람을 대체하는 그런 스피드에 중점을 뒀다면은 의료용 로봇은 어, 의사들의 능력을 증강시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의사들이 어, 아주 명의가 되어서 수술을 잘하는 레벨까지 가려면 몇십 년이 걸리는데 로봇을 이용하면은 굉장히 정교한 수술을 빠른 시간 내에 할 수 있는 능력을 쉽게 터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자꾸 이렇게 로봇 수술이 어, 굉장히 어, 뜨고 있는 거죠.
시청자분들께 자메닉스라고 대표님이 연구팀에서 개발하고 있는 이 로봇이 좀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좀 어떤 장점이 있는지 그런 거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사실 그 수술의 역사는 어, 대부분의 이제 사람들의 장기가 배 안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open surgery라고 해서 개복 수술입니다. 의사의 눈으로 장기를 보고 거기에 또 암세포 같은 것을 확실하게 보고 손으로 수술 도구를 이용해서 잘라내고 그다음에 꿰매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옛날에 이 어, 외과의 대가들은 Great surgeon makes a great scar 이런 얘기를 했어요.
어,
그런데 어, 이제 그렇게 해보면은 병은 나을지 몰라도 후유증이 심합니다.
그렇죠.
그다음에 장기가 많이 없어지면은 삶의 질에, 환자의 삶의 질이 굉장히 안 좋아집니다. 그래서 한 삼십 년 전부터는 배에 복강경을 이용해서 구멍을 네 개 뚫고 복강경 카메라를 하나 넣고 수술 도구를 두 개 내지 세 개를 넣고 하는 수술이 시작됐어요. 그래서 굉장히 환자들한테는 편합니다. 근데 의사들한테 굉장히 불편했어요. 이게 카메라를 보고 손으로 수술하는 게 사실은 배가 안 보이잖아요. 뱃속이 안 보이잖아요.
맞아요. 사실 그냥 열고 딱 보는 게
네.
어, 답답하니까.
제일 의사들 입장에서는 편할 텐데.
그래서 이제 로봇이 거기에 나오기 시작한 겁니다.
아,
사실 그 로봇이라고 얘기하기보다는 사실 텔레 로봇이라고 보여집니다. 원격으로 조종하는 로봇.
그래서 의사가 환자 옆에 서서 수술하는 게 아니라 환자에게 좀 떨어진, 그래서 마스터 콘솔이라 그러는데 의사들이 콘솔에 앉아서 화면을 보고 수술을 합니다. 그래서 손의 움직임을 마스터 핸들에서 어, 인지해가지고 그것으로 로봇이 움직여서 그 로봇이 몸속에서 수술을 하는 거죠. 그러면 카메라도 환부에 가까이 가 있게 되고 그러면 훨씬 더 확대해서 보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어, 의사가 일 센티미터 움직이면은 로봇 끝이 일 밀리미터 움직이게 할 수 있어요. 그러면 굉장히 정교한 수술을 하는 거죠.
그렇죠. 비례 제어가 다 되죠.
그래서 로봇을 쓰면은 아주 정교한 수술을 안전하게 할 수 있다는 것이 입증되기 시작했어요.
네.
그걸 로봇 썼더니 이제 암 수술에 후유증도 좋고, 그 다음에 리커버리도 좋다. 그 다음에 서바이벌 레이트도 좋다. 이런 것이 이제 인정되기 시작해서 로봇이 많이 활용되는 겁니다.